안녕하세요, 서현수입니다. 이번에는 그 양파 트랜스라고 들어보셨을 겁니다. 트랜스가 이제 뭐 제가 이제 설명할 때도 이제 뭐 단파 트랜스, 양파 트랜스 뭐 이렇게 설명을 하는데, 그 단파 트랜스 말고 양파 트랜스를 이용했을 때 이제 그 컨트롤 박스를 어떻게 이제 만들지, 정역 제어하는 컨트롤 박스를 어떻게 해서 만들지, 거기에 대한 내용을 조금 이제 설명을 드리려고 이 동영상을 켰습니다. 일단 뭐 사진은 이렇게 찍었습니다. 사진은 이제 이렇게 찍었는데 조금 흐릿하게 나왔는데 그거는 뭐 좀 감안해서 좀 봐주시고, 이제 야간에 찍었다 보니까 설명드렸어요. 일단은 그 양파 트랜스가 뭔지 거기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드릴게요. 양파 트랜스가 뭐냐면은 여기 보시면은, 여기에 이제 보시면은 옛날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여기가 이제 입력측이죠. 입력측이 이제 220V 입력측이 들어가게 돼 있는데 밑에 보면은 24, 0, 24라고 나오죠. 이게 차이가 나는데, 예를 들면 차단기까지 여기하고 이제 24, 24를 하면 48V가 나오게 됩니다. 48V가 나오고 이제 0에서 24를 찍으면 24V, 이제 또 0에서 24 찍으면 24V, 24, 24를 찍으면 48V 나옵니다. 이게 파형이 두 개가 나온다 해서 양파 트랜스입니다. 이게 양파 트랜스고 이제 뭐 요렇게 되는데 요런 거를 많이 씁니다. 이거를 쓰는 이유는 뭐냐면은 이제 그 회로를 좀 단순화하기 위해서, 대신에 이제 트랜스 출력은 좀 떨어집니다. 이거는 트랜스 출력은 이제 좀 깎이는데 그에 비해서 이제 전기 회로를 좀 단순화시킬 수 있기 때문에 이제 대부분 이제 단순화시키다 보니까 이제 기능도 좀 많이 넣을 수 있죠. 그래서 이제 최근에는 이 단파 트랜스 사용하는 데도 있는데 고출력을 위해서, 그 외에 이제 뭐 양파 트랜스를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양파 트랜스를 사용하고, 또 양파 트랜스를 사용하는 것 중에 또 어떤 게 있냐면은 그 앰프 사용하시는 경우들, 그 보통 뭐 이제 음악 쪽에 관련 있는데 사용하시는 분들이 또 양파 트랜스를 많이 사용합니다. 그거는 뭐 나중에 또 차후에 또 이야기를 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이제 그 이걸 어떻게 결선을 하는지 대해서 이제 오늘 좀 설명을 해 드릴 겁니다. 뭐 좀 자세히 좀 열심히 따라오시면 오늘 뭐 쉽게 어렵지 않게 이제 할 수 있을 겁니다. 자, 일단은 요 단자대부터 이제 설명을 드릴게요. 오늘 단자대는 뭐 핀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핀은 좀 많은데 이제 별로 많이 쓰진 않을 겁니다. 쓰진 않을 거고 이제 어떻게 사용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보자. 빨간색으로 할까요? 아, 고동색, 진한 빨간색 있네요. 자, 해서 보면은 이제 제일 앞부분 여기에 보면은 여기를 이제 여기가 220V, 220V로 할 겁니다. 220V.
아, 진한 빨간색으로 했더니 이게 색이 좀 덜 보이네요. 조금 이제 빨간색으로 다시 바꿀게요. 220V, 앞에가 이제 220V 이제 들어가는 데고, 두 개가. 그리고 여기가 이제 모터 1, 모터 2, 모터 3, 모터 4. 여기가 이제 모터 1, M, 네, 그냥 1, 1, 1, 1 합시다. 그냥 1, 1, 2, 3, 모터 3번, 모터 4번. 이렇게 할 겁니다. 뒤에는 사용을 안 합니다. 여기는 뭐 하다 보니까 갖고 온데 뒤에는 사용을 안 합니다. 이렇게 해서 모터 3개를 사용했을 때 이렇게 하는 방법. 이외에도 이제 모터를 뭐 뒤쪽으로 뭐 무한 확장해도 됩니다. 방식은 똑같으니까 요거를 이제 설명을 해드릴 겁니다. 자, 잘 따라가 봅시다. 일단은 저 220부터 이제 어떻게 가는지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220. 여기 보면 이제 220이 전기가 들어오죠. 220 이제 요렇게 이제 차단기로 요렇게 올라오겠죠. N상은 이제 녹색으로 표현을 하고 요렇게 이제 전기가 요렇게 들어갑니다. 위로. 이렇게 들어간 다음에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220이 쓰는데 거의 없어요. 여기는 이제 거의 대부분 다 이제 즉 뭐라 해야 되나, 그 24V로 움직이기 때문에 전부 다 24V로 움직이기 때문에 여기는 이제 여기는 이렇게 해서 휴즈로 들어갈 겁니다. 오늘은 휴즈가 두 개짜리니까 두 개를 한번 사용해 볼게요. 이렇게 들어가 줄게요. 이렇게 한 개 없으신 분은 한 개만 쓰셔도 됩니다. 그런데 안 쓰시면 안 돼요. 여기는 왜냐하면은 이 트랜스가 그 부하를 받으면 이 차단기가 감지를 잘 못합니다. 트랜스가 부하받는 거는 이 차단기가 잘 감지 못하다 보니까 차단기가 늦게 떨어집니다. 늦게 떨어지다 보면은 이 트랜스가 고장이 나버립니다. 그래서 반드시 트랜스를 사용할 때는 트랜스를 사용하는 장비는 반드시 이 휴즈 홀더를 넣어야 됩니다. 이렇게 들어갖고 이제 휴즈에서 빠져나온 전기, 이제 휴즈에서 빠져나온 요 전기는 요렇게 여기 220 들어가는 자리였죠. 그리고 이렇게 연결하면 됩니다. 요렇게 이제 하면은 뭐 어렵진 않죠. 이제 요렇게 해서 이제 했습니다. 선이 조금 가는 것 같은데 제가 이제 사진을 좀 너무 넓게 찍었는 감이 요렇게 연결하면 됩니다. 요렇게 연결하고 이제 이 24V 이 트랜스에 보면 이제 출력측 있죠. 이제 앞에 걸 1차 측이라고 하고 뭐 밑에 거 2차 측, 뭐 입력 측, 출력 측 하겠는데 어쨌든 간에 밑에 나오는 요 단자대가 세 개도 단파 트랜스 같은 경우는 이 단자대가 두 개인데 이제 양파는 보통 두 개일 수도 있고 네 개일 수도 있고 있습니다. 어쨌든 간에 요 그림으로 나오는 거는 이제 두 개니까 세 개니까 세 개를 이제 어디로 가느냐. 여기서 이제 먼저 가야 되는 게 그 어디로 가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예, 선을 좀 두껍게 좀 가야 될 것 같네요. 7 정도. 자, 아까 보면은 보자. 파란색으로 할까? 아, 지난 파란색. 여기 0V에 나온 거 있죠. 0, 0, 0, 0, 0. 여기 나온 게 어디로 가냐 하면은 이렇게 와서 이제 공통선 이렇게 해서 콤선으로 이렇게 합니다. 모터에 이렇게 점프 점프 점프해서 요 한 개씩 한 개씩 이렇게 가줍니다. 뭐 한 개. 그런 다음에 요 24V는 어디로 가느냐? 여기 보면은 여기에 있는 요 다이아몬드 같이 생긴 거, 이게 브릿지 다이오드라 하는 놈인데, 여기에 있는 게 어디로 가느냐 하면 여기에 보면은 표시 보면은 요 브릿지 다이오드에 보면은 여기가 이제 노란색으로 표시하고 파란색, 연두색, 여기가 이제 플러스, 여기가 마이너스, 여기가 물결무늬, 여기도 이제 물결무늬 이렇게 돼 있습니다. 여기 대해서 이제 플러스 마이너스가 이제 나오는 측이고 여기가 이제 들어가는 거. 말 그대로 이 브릿지 다이오드는 이제 교류 전기를 직류로 바꿔주는 겁니다. 그래서 이 트랜스에서 나오는 전기는 이제 그 교류기 때문에 이 교류 전기를 이제 보내줘야 됩니다. 이렇게. 자, 여기서 나온 거 요렇게 이쪽에 밑에 연결하시고 여기서 나온 거 요렇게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연결하면 이제 됐죠. 이렇게 하면 이제 뭐 트랜스는 다 연결이 됐어요. 이제 그러고 한 다음에 자, 밑에 나오는 전기를 어떻게 처리하느냐. 여기 나오는 거 이제 브릿지 다이오드에 이제 선이 두 개가 남았죠. 이제 두 개가 남았는데 요거를 이게 어디로 가느냐. 요게 이렇게 요 정도 하면 되겠네요. 이렇게 하면 이제 플러스는 빨간색, 주황색으로 할게요. 주황색. 자, 플러스 전기 나오는 거를 여기에 보면은 이거는 또 솔직히 양파니까 플러스 마이너스라고 표현하기가 조금 애매하긴 한데 하여튼 뭐 이렇게 표현을 할게요. 이렇게 갖는 게 어디 가느냐 하면 이렇게 여기, 그리고 밑에 요 부분, 이게 이제 밑에 그냥 select switch니까 요렇게 또 밑에 요렇게 요렇게 하면 됩니다. 요렇게 하고 그 이제 마이너스 선은 조금 회색으로 할게요. 회색. 회색 요 마이너스 선은 어디 가느냐? 요렇게 요 밑에 부분, 그리고 점프해서 그 밑에 부분. 색깔이 좀 선택을 잘못한 것 같은데 <laughs> 좀 안 보이긴 안 보이는데 요렇게 색깔을 조금 살짝 다시 살구색으로 좀 바꿔볼게요. 요렇게 여기 있던 거는 요렇게 가서 요 부분, 그리고 점프 요 부분, 점프 요 부분, 점프 요 부분 이렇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이제 브릿지 다이오드 다 연결이 됐죠. 그럼 요거하고 이제 이것만 여기하고 이제 휴즈하고 연결해야 되는데, 휴즈는 어떻게 가느냐 하면은 이제 여기가 이제 출력측이 됩니다. 출력측이 되니까 이제 요거는 노란색으로 할까요? 자, 여기 두 개 선을 이제 점프하면 됩니다. 같이 이렇게 점프해서 1번 휴즈로 들어가게 돼요. 1번 휴즈 들어가서 휴즈에서 나온 선이 이제 단자대로 이렇게 가면 됩니다. 그리고 2번의 거도 똑같고 2번의 거도 이렇게 점프 이렇게 2번 모터 이렇게 3번 모터 이렇게, 그리고 4번 모터. 뭐 만약에 이게 더 필요하다면은 이거 뭐 지금 모터를 4개만 했는데, 만약에 이게 더 필요하면은 이제 그 브릿지 다이오드하고 트랜스 용량만 더 넓히고 이제 스위치는 더 넓히면 돼. 넓히고 휴즈 더 달고 해서 무한정 늘리면 됩니다. 그냥 이렇게 하면 끝입니다. 이거는 뭐 어려운 게 없죠. 이게 아까 얘기했지만 이제 양파 트랜스를 쓰는 이유가 회로를 단순화하기 위해서 이렇게 씁니다. 이 48V가 잡히는데 이 트랜스를 테스트를 찍으면 아까도 이야기했지만 48V가 잡히는데 왜 48V를 이제 모터에 사용할 때는 24V가 되느냐? 이거는 조금 전기적으로 좀 복잡습니다. 이거를 뭐 그래프도 좀 그려야 되고 뭐 이래야 되기 때문에 복잡기 때문에 요거는 이제 뭐 나중에 제 블로그에 가셔가지고 여기에 대한 뭐 트랜스, 뭐 양파 트랜스 뭐 이래 검색하시면 거기에 대한 내용이 나옵니다. 왜 이렇게 되는지. 이거를 뭐 설명하는 건 너무 힘들고 하니까 동영상은 이렇게 뭐 그 단파 트랜스를, 양파 트랜스를 사용했을 때 이제 이 같은 수동으로 움직일 때 이야기죠. 수동으로 했을 때 컨트롤 박스가 어떻게 되는지 거기에 대한 내용을 좀 설명이 됐습니다. 이 양파 트랜스를 이제 사용하면은 이제 회로가 어떻게 나오는지 제가 잠깐만 좀 보여드릴게요. 자, 단파 트랜스를 사용했을 때 이제 회로가 어떻게 나오는지 제가 조금 그림을 그렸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게 제가 실질적으로 이제 제작했는 컨트롤 박스입니다. 제작했는 컨트롤 박스고 이게 출고될 때 어떻게 되는지 양파 트랜스고 요 중간에 있던 선이 쭉 따라가 보면은 요 밑에 쇼트 바로 연결돼 있고 이 양쪽으로 가 있는 게 이제 브릿지 다이오드 이쪽으로 가 있죠. 이쪽으로 가 있고 뭐 차단기 있는 거는 전기가 이제 이 휴즈를 거쳐서 요 위로 올라가 있고 이 세 번째, 네 번째 있는 게 이제 제가 아까 그 사진에서는 설명을 안 해드렸는데, 요거는 이제 브릿지 다이오드를 보호하기 위해서 이제 그 사용하는 겁니다. 요거는 좀 설명이 힘들기 때문에 언젠가 또 설명을 해드릴 수 있을 거고, 이렇게 해서 이제 스위치 이쪽으로 이제 스위치인데 이제 toggle 스위치도 6핀짜리인데 요거 3개밖에 안 사용했죠. 여기 보시면 3개가 비었죠. 아까 했지만 양파 트랜스이기 때문에 이렇게 사용하는 겁니다. 그리고 휴즈 홀더 같은 경우는 이제 저는 이제 전면 판넬에 이렇게 하니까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 겁니다. 요게 그래서 앞면에 보면은, 자, 정면에서 보면은 요렇게 보이죠. 요렇게 보이고 이제 뭐 요게 이제 휴즈 홀더고 이제 표시등도 요렇게 달려 있는 거고, 요게 이제 내부에서 봤을 때 아까 했지만 여기 220 들어가는 자리, 그리고 여기 뭐 전선이 많이 지나가는데 생각보다 뭐 복잡하진 않습니다. 간단한 거. 이거 수동 제어 컨트롤 박스이기 때문에 이거 모터 두 대만 제어하는 겁니다. 이거는 사진이 또 뒤피어 있어서 좀 그러네요. 하여튼 요렇게 사용하는 겁니다. 이 외에도 뭐 요거 같은 경우는 뭐 동영상도 있고 하니까 나중에 한번 찾아보시면은 뭐 또 더 자세하게 이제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여기에 대한 그 양파 트랜스를 사용한 이 결선은 어떻게 되는지 요걸 이렇게 간단하게 한번 설명을 해드렸으니까 이렇게 설명해 드렸고, 뭐 또 나중에 다음에 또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면은 그 댓글로 좀 남겨주시면 되고, 가끔씩 이제 전화를 주시는 분들이 있는데 제가 이제 문의 전화 이런 거는 좀 받을 수 있는데 그 뭐 판매문이나 뭐 이런 거는 받을 수 있는데 이거 회로도가 궁금하다고 해서 무턱대고 전화를 막 하셔가지고 막 하면은 제가 뭐 안 알려드릴 수도 없고 좀 난감해도, 왜냐하면 저도 출장을 다니고 막 하는데 저도 출장 다니면 그 출장비가 비쌉니다. 비싼데 이제 출장을 이제 의뢰하신 분들 입장에서는 사람이 출장을 와놓고 그 일은 안 하고 전화기만 붙들고 있으면은 그 모양이 또 좀 이상하죠, 이제 그것도. 그러니까 이 회로에 대해서 궁금한 내용이 있으시면은 그 가능하면 유튜브 댓글로 남겨주시고, 뭐 몇 분 몇 초에 뭐 어느 부분이 뭐 궁금하다 이런 식으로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그 부분을 이제 뭐 글로 간단하게 설명해 드릴 수 있을 거고, 만약에 그 부분이 어려우면은 이제 그 동영상을 다시 한번 더 제작을 할 수 있을 것 같고, 가능하면은 회로도에 관한 내용은 이제 전화상으로는 좀 참아 주셨으면 하는 그런 소망이 있습니다. 예, 뭐 저도 그렇고 이제 뭐 그 출장을 의뢰하시는 분들도 그렇고 해서 예, 오늘 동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